안녕하세요, 예비 부모님들. 임신의 기적에 대해 궁금하지만 분주한 일상 속에서 교과서를 펼칠 시간이 없나요? 걱정 마세요. 3분 안에 임신 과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정이라는 단계부터 시작해 볼까요? 엄마의 난소에서 나온 난자와 아빠의 정자가 만나서 하나로 합쳐지는 순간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작은 세포를 수정란이라고 부르고, 이 수정란은 나팔관을 타고 자궁으로 이동해서 자궁벽에 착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임신이 시작됩니다. 다음은 임신 1기, 즉 1주부터 12주까지의 단계입니다. 아기의 발달에 가장 중요한 시기죠. 이 시기에는 아기를 태아라고 부릅니다. 1기가 끝날 즈음이면 아기의 장기가 형성되기 시작하고 어떤 엄마는 아기의 심장 박동을 처음으로 듣게 될 수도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2기는 13주부터 26주까지입니다. 엄마에게는 가장 편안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기는 빠르게 성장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뱃속에서 아기가 꿈틀대는 태동을 처음 느끼는 엄마들도 많답니다. 또한 아기의 건강한 발달을 확인하기 위한 중요한 검사와 초음파 검진이 이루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신 3기 27주부터 40주까지 도달했습니다. 아기가 엄마와 아빠를 만날 준비를 하는 시기죠. 뇌와 폐는 계속 성숙하고 아기는 몸무게도 늘어납니다. 예정일이 가까워질수록 몸이 불편해지기도 하지만 조금만 참으면 아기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병원 가방도 미리 챙겨두세요. 그리고 드디어 출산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분만은 몇 시간 또는 몇 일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크게 초산, 활발산, 출산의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느 단계든 엄마는 아기와의 만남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연분만, 무통분만, 제왕절개, 어떤 방법이든 최종 목표는 엄마와 아기의 건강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수정부터 출산까지 단 3분 안에 살펴보았습니다. 임신은 힘든 순간도 있지만 아기를 처음 품에 안는 순간 모든 것이 빛날 거예요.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부모가 되는 여정을 즐겨주세요.